칠백칠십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음, 보자 우리 친구들. 계수가 유리수. 오, 계수가 유리수. 세상에서 공짜로 주어진 조건식은 없다고 했지. 계수가 유리수인 삼 차식이 있대. 피엑스는 x의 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무슨 조건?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플러스 a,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b, 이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c는 영. 야, 뭔가 닮지 않았어. 여기서 좀 스톱 해줘야 되는데. 그러지 않을까? 봐봐. x 대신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을, x 대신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을, x 대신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을 넣은 거 아니야? x 대신 뭘 넣은 거야? x 대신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을 넣었더니 는 영꼴. 이게 된 거지. 그래. 오, 이거 방정식이다. 방정식. 그렇지 우리 친구들. 방정식 해는 뭐야? 그렇지. 이 x가 해라고 했었지. 해. 근. 그래 안 그래 친구들? x에 관한 방정식이니까. 이게 눈에 보였어야 돼. 항상 꼴 형태. x 대신 x 대신 이 엑스 빼기 일을 넣었더니 이와 아래가 같은 거잖아 지금. 그렇지. 는 영, 는 영. 그러면 삼 차 방정식이 되고, 그렇지. x 대신 이 엑스 빼기 일을 넣었더니 영이 됐으니까 항상 해는 x의 해라고 했었지 우리 친구들. 이 x근을 찾으려고 눈 크게 봐야 되겠다. 됐습니까? 그때 모든 근의 곱을 구하래. 모든 근의 곱. 오케이? 그러면 조건식 있네요. 보자. 피엑스는 이놈이, 그렇지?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거지. 그래 안 그래? 어머나 세상에. 그럼 뭐야 우리 친구들? 나머지 정리해서 이를 넣으면 영이 되는 거지. 그렇지? 그래서 한 근이, 이 피엑스의 한 근이 이라는 거지. 는 영 방정식이잖아. x 대신 이. 그렇지? x 대신 이. 항상 근은 x의 해니까. 그렇죠 우리 친구들? 됐나? 그래서 한 근이 이라는 게 나왔다. 이 삼 차식의 근 한 근이 이라는 게 나왔어. 오케이. 그 다음 두 번째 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피엑스는 영. 그렇지? 삼 차식 삼 차 방정식이죠. 한 근이 뭐라 했어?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네. 그럼 또 다른 근은? 봐봐. 계수가 유리수 계수일 때는 켤레 무리근이 존재한다고 했지. 루트의 부호 반대. 마이너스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즉 켤레 무리근이 존재한다고 했잖아. 이게 포인트지.
무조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이 방정식이 유리수 계수일 때 켤레 루트의 부호 반대 켤레 무리근이 존재한다고 했잖아. 어머나 세상에 삼 차식이야. 근데 근이 세 개 다 구해버렸어. 와우. 그럼 우리는 이 A, B, C를 다 구할 수 있겠다. 그렇지 우리 친구들. 오케이? 됐니 우리 친구들? 오케이. 그러면 정리해보자. P, X에다 이 넣으면 영이 되고, 그렇지? 그 다음에 X에다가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영이 되고, X에다가 어, 마이너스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영이 된다는 거야. 오케이? 그럼 끝났네. 우리는 이 X의 해를 구하는 거니까 그 해의 세 개를 곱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이 값이, 이 값이 하나는 이면 성립하는 거지. 그리고 이 값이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면 성립하는 거지. 이 값이 마이너스 루트 이 빼기 일이면 성립하는 거죠. 됐습니까? 그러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이면 성립하는 거잖아. 됐니 우리 친구들? 근데 해는 뭐야? X라고 했잖아. 그러면 X는 이 엑스는 삼이니까 한 근은 이분의 삼이 되겠어. 됐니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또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루트 이 빼기 일이면 되잖아. 됐니 우리 친구들? 그럼 이 엑스는 오케이, 이항하면 어 루트 이니까 한 근은 이분의 루트 이가 나오겠다. 그 다음에 또 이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꼼꼼하게 마이너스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면 되지. 그렇지? 그럼 이 엑스는 마이너스 루트 이니까 또 다른 근은 이분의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겠어. 그때 모든 근의 곱을 구하라고 했잖아. 그래 안 그래 친구들? 항상 근은 x의 근이라니까 우리 친구들. 오케이? 그러면 이분의 삼 곱하기 이분의 루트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 됐니 우리 친구들? 그러면 음, 이, 음, 마이너스 팔분의 오케이? 루트 이의 제곱은 이니까 삼이 육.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되겠다. 물론 이것을 알파, 베타, 감마 그래서 치환해서 해도 되긴 돼. 하지만 우리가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에서 이게 일 차로 나오니까 이게 숫자를 넣어서 그냥 직접 구하는 것이 더 뭐 실수할 염려는 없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케이? 선생님 이 방법을 더 추천하는 거야. 네, 답은 마이너스 사분의 삼. 다시 한번 정리할게. 지금 피엑스의 식이 이렇게 됐는데 x 대신 이 엑스 빼기 일, x 대신 이 엑스 빼기 일, x 대신 이 엑스 빼기 일은 영. 그리고 고로 px 대신 이 엑스 빼기 일은 영이 성립한다는 거지. 이게 바로 방정식이잖아. 삼 차식이니까 삼 차 방정식이죠. 항상 근은 뭐다? x의 근이, 알았지? 이 근이 세 개 나오는데 모든 근의 곱을 구하라는 거야. 조건식에서 x 빼기 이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것은 x 빼기 이의 인수를 가지고 있고 나머지 정리에서 이를 넣으면 영. 그래서 x의 근, 그치? x의 근이 이라는 거지. 그렇지? 오케이. 그 다음 피엑스는 영, 그치? 삼 차 방정식이죠? 그때 한 근이 루트 이 빼기 일이야. 근데 계수가 유리수 계수래. 그럼 켤레 무리근 루트에 곱하면 돼. 마이너스 루트 이 빼기 일에 근이 존재한다는 거지. 그럼 삼 차식 근이 하나, 두씩이 석삼이 나왔어. Oh yeah. 그럼 이를 넣으면 영이 성립되고, 뭐 p 루트 이 x 대신 루트 이 빼기 일을 넣으면 영이 성립되고, x 대신 마이너스 루트 이 빼기 일은 영이 성립한대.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이놈의 근이잖아. 그렇지? 그럼 이엑스 빼기 일이 이엑스 빼기 일이 이면 되고, 그렇지? 그 다음에 이엑스 빼기 일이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면 되고, 이엑스 빼기 일이 마이너스 루트 이 빼기 일이면 되잖아. 근데 근은 항상 무슨 근이야? x의 근이잖아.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이분의 삼이 나오고, 그렇죠? 이 경우에는 x는 이분의 루트 이의 근이 나오고, 이 경우에는 x의 근이 이분의 마이너스 루트 이의 근이 나와. 이 근들의 모든 근의 곱을 구하라고 했어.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사분의 삼, 삼 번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예.